백스윙해서 마치 고리를 치듯이, 이렇게 고리를 치듯이, 고리를 치듯이 이런 형태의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아웃 스윙을 만들어낸다는 거. 인사이드로 들어오면서 삼두가 먼저 나오니까, 그러면서 이 클럽 자체를 또 떨어뜨리는 효과까지 있네. 떨어뜨리는 효과가 완전 일석삼조네, 삼조. 이걸 좀 하시라고 꼭. 애가 달아서 못 살겠다 내가. 그거 좀 하시라고 꼭 하면 돼요. 그러고 그거 하루 이틀 해갖고 뭐 또, 아, 안 되더라 이렇게 하지 말고 댓글에. 안녕하세요, 황환수 프로입니다. 예. 아, 정말 뭐 요즘 날씨 같으면 매일매일 필드도 가고 싶고, 또 우리 좋아하는 구독자님들하고도 같이 한번 치고 싶고 이런데, 사실은 뭐 너무 뭐 시간적, 공간적 여건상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매우 안타깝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좀 많이 좀 만나고 싶고 그런데 뭐 이렇게 영상으로만 늘 뵙게 되고, 또 이번 달은 또 가정의 달이고, 가정의 달에 또 다들 소중한 분들, 또 가까운 분들 그렇게 많이, 그래, 가정의 달 돈 많이 쓰는 달이다. <laughs> 돈이 무진장 나가는 달이죠. 예, 또 우리 골프 하시는 분들 그 휴일이라고 무작정 필드로만 내달리지 마시고 또 가족들하고 이 5월달만 좀 잘 해놓으면은 6월, 7월, 8월 얼마든지 우리 또 필드에서 또 그래 5월달 잘 또 어른들, 자녀들, 또 아내, 남편에게 잘 보여서 그래서 6월달, 7월달 공치로 또 많이 나가야죠. 또 더워지면은 또 시원한 쪽으로, 또 추우면은 또 더운 쪽으로, 또 뭐 우리 그렇게 골프 치시는 분들의 열정을 가지면은 다 그렇게 또 움직이시잖아요. 예. 개인적으로 오늘은 제가 스윙을 뭐 이렇게 요즘 제가 좀 무슨 얘기를 좀 적게 합니다. 그죠? 사실은 뭐 그 얘기를 하는데 뭐 이래저래 댓글에서 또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또 뭐 가슴 아프기도 하고, 아, 또 내가 뭘 잘못하는가 이렇게 해서 뭐 얘기를 자꾸 줄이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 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골프에서 이야기하는 정박자와 엇박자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요. 근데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는 삼두를 중심으로, 팔을 중심으로 엇박자를 제가 많이 얘기를 할 겁니다. 물론 하체의 엇박자는 잘 보시면은 백스윙에는 우리가 충분히 몸에 터닝을 하면서, 자, 이렇게 오른 어깨를 뒤쪽으로 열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는데, 자, 여기에서 백스윙을 도달하기 전 어깨쯤에서 이미 오른발은, 왼발은 이미 내려 다운스윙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왼발은 다운스윙을 준비하면서 체중 이동이 살짝 됐죠. 그러면서 내가 전체적인 등 근육이 살짝 이렇게 밀어주면서, 그런데 이때 손은 어떻게 됩니까? 팔은 백스윙을 계속하고 진행되고 나는 이미 하체에서 그런데 이건 다운스윙의 엇박자, 아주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마 여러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셨을 거고, 요것도 엇박자인데 우리는 삼두의 엇박자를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하체가 이렇게 가는데 이때 손은 이렇게 가는데 클럽을 코킹을 하고 손에 오른손에 힌징을 하면서 완전히 풀어놓은 상태, 이 상태에서 넘어가는데 하면 이미 삼두는 이렇게 엇박자로 들어오기 시작한다고. 자, 상체만 한번 비춰주십시오, 피디님. 이렇게 채는 이렇게 가고, 자, 이거 한 손으로 하면 클럽과 손은 힌징 상태로 넘어가는데 삼두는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 이거 엇박자잖아. 이게 이제 소위 말하니까 삼두와 전완근 손목 클럽, 이걸 한 덩어리로 보고 삼두를 따로 본다면은 요 삼두가 들어오면서 얘는 전완근과 클럽은 오히려 반대로 가는 이 엇박자. 이게 몸에서 그대로 하는 우리 몸통 전체를 정박자로 돌렸을 때 몸은 다운스윙에서는 하면 이미 엇박자로 준비를 왼발 앞쪽에서 먼저 준비를 하고 다운되면서 오른발 뒤쪽으로 우리가 왼발 뒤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는 거. 이게 사실은 엇박자를 통한, 그러니까 극한의 꼬임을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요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상당한 난이도, 상당한 노력, 상당한 기간, 이 모든 게 사실은 매우 좀 우리가 아마추어들이 하기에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단 이 팔의 엇박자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잖아. 잘 보십시오. 가는데 얘가 가는데 넘어가는데 삼두가 넘어가려고 힌징을, 자, 여기서 보면은 힌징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삼두가 한번 들어오면은, 자, 이게 떨어지는 효과도 있고 클럽이 팔로잉 되는 이런 느낌에다가 lagging까지 같이 되는 이 느낌. 자, 다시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것도 정박자가 아니고 엇박자죠. 이 엇박자. 그러니까 몸에서 엇박자가 동시에 두 가지가 걸린다는 거죠. 몸통과 하체와 상체의 다운스윙에서 엇박자. 자, 여기서 보면 엇박자가 이렇게 가는데 이때 우리가 삼두나 팔만을 가지고 했을 때 데드 핸드는 가려고 힘을 안 주니까 가려고 계속 돌려고 하고 삼두는 들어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데드 핸드라고 여기 지칭을 했다라면 얘는 한쪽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거를 내가 잡지 말고 그냥 가도록 버려두고 니는 가라 이렇게 하고 버려두고 삼두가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 이 내 배꼽 앞으로 들어오는 이런 엇박자는 사실은 임팩트를 아주 강하게 다운 블로우로 공을 컨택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자, 하체의 엇박자를 한다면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자, 하체의 엇박자를 통해서 제가 한 두세 개 공을 쳐보겠습니다. 자, 하체의 엇박자는 이런 식으로, 자, 팔은 전체적으로 가는데 하체가, 자, 앞에서 보면 팔은 전체적으로 가는데 이미 이 허리와 어깨 사이를 통과할 때 하면 이미 왼쪽 발바닥에서 한번 그 다운스윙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체중 이동이 한번 된 거죠. 다시 한번요. 이런 느낌의 샷. 이런 느낌의 샷인데 이거를 그냥 팔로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은 이 팔을 또 엇박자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 자, 여기에서 자, 하체를 제가 쓰지 않고 그냥 왼발에 살짝 체중을 둔 상태. 이게 이제 undulation이 있는 지면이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했다라면은 이 상태에서 가고 이런 느낌. 자, 이 엇박자는 바로 데드 핸드가 그냥 진행을 백스윙 쪽으로 공 뒤쪽으로 진행을 하고 하는 와중에 내가 팔 삼두가 그냥 들어오는 느낌. 이 엇박자를 요것도 또 다른 엇박자. 그 두 가지 엇박자가 섞이긴 한데, 근데 지면이 우리가 고르지 않다라면은 필드에서 이 엇박자가 상당한 컨택과 비거리를 같이 만들어주고 정확한 볼을 날릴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괜찮은 방식 중에 하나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정박자로 이야기를 하면은 이거는 정박자죠. 올라갔다가 같이 내려오는 거, 이거는 정박자잖아. 정박자. 이거는 사실은 임팩트를 강하게, 왜냐하면 정박자 자체가 내가 올라가서 내려올 때 쥐어버리는, 그립을 쥐어버리는, 그리고 이게 뭐냐면 브레이크 현상을 만들어내니까 그 정박자로 그냥 오게 되면은 최저점에 있는 공이 다행히 있다라면은 다운 블로우로 맞겠지만 대다수가 이렇게 정박자로 올리면 올려치는 어퍼 블로우로 만들어내 버린다는 거. 그래서 저 일전에 시가 저 영상 때도 제가 척추각을 끝까지 유지하고 손이 나가라고 이야기했을 때도 이거를 전제로 한 엇박자, 자, 팔꿈치가 들어오는 엇박자, 얘는 가고 얘는 가는데 나는 저 오른 삼두가 들어오는 느낌. 자, 다시요. 이 느낌. 이 느낌이 의외로 우리가 이제 채찍 칠 때도 이런 느낌이잖아. 여기서 채찍을 밑으로 친다고 하면은 이런 느낌. 얘는 올라가는데 클럽은 가는데 내 손목에 힌징을 하고 힘 빼면서 삼두가 들어오는 이 엇박자. 그러니까 이 엇박자가 몸과 하체와 상체의 엇박자와 이 삼두와 전완근 손목 클럽의 엇박자, 이게 두 가지가 합쳐질 때 우리가 최대의 비거리와 방향성, 그리고 다운 블로우로 공을 때려낼 수 있다는 거. 이 연습을 진짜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 연습 방법은 다른 거 없잖아. 한 손으로 들고, 자, 보십시오. 그냥 여기서 쭉 올라가는데 아직 힌징이 되지 않았습니다. 힌징 되려고 할 때, 자, 보세요. 손목을 좀 비춰 주십시오. 힌징이 되려고 할 때 삼두가 들어오는 느낌. 힌징이 되려고 할 때 삼두가 내 배꼽 앞으로 들어오는 느낌. 이 느낌의 샷을. 자, 이 느낌의 샷이 동시에 또 나오는 게 뭐냐면은 백스윙해서 마치 고리를 치듯이, 이렇게 고리를 치듯이, 고리를 치듯이 이런 형태의 inside, inside, in-out 스윙을 만들어낸다는 거. 인사이드로 들어오면서 삼두가 먼저 나오니까, 그러면서 이 클럽 자체를 또 떨어뜨리는 효과까지 있네. 떨어뜨리는 효과가 완전 일석삼조네, 삼조. 그래서 동시에 여러 가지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그래서 하체는 그러면 두고 우리는 이거부터 먼저 하자고. 이거는 조금만 노력하면 하체의 움직임이나 발바닥의 움직임이나 무릎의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는 사실은 10년, 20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 팔은 할 수 있잖아. 팔은 할 수 있잖아. 여기서 올라가서 무거운 이게 이제 터닝 할 때쯤 삼두가 들어오고, 터닝 할 때쯤 삼두가 들어오는데 헤드는 계속 뒤로 전진을 하잖아. 가는 방향으로. 가는데 나는 삼두는 한번 미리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이 느낌, 이 느낌의 샷을 하자고. 이 정도는 노력을 해줘야지. 이 정도는. 진짜 이 정도는 해주셔야지. 그래도 같이 뭐 이래 좀 대화하고 댓글에 내가 뭐 감사합니다 하고 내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라고 내가 달 거 아니야, 달 거. 맨날 이 지랄 하면서도 안 하잖아. 안 하면은 내가 뭐 이야기 해줄 게 뭐 있노? 엉뚱한 소리나 실실 하면은 내가 댓글 달게 뭐 있는데 뭐라고 달겠노? 그 댓글 이래 달지 뭐. 아이고 좀 더 하이소 엄마. 이런 이야기 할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 엇박자를 느끼시라고. 팔 그냥 갖고도 이 엇박자 할 수 있잖아. 이거. 이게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팔이 내려오고 순서대로 삼두가 내려오고 손이 내려오고, 자, 삼두가 내려오고 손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헤드가 내려오고 이거잖아. 이거. 그 옆으로 하니까 또 이거잖아. 이거 옆으로 하니까 이거고. 이걸 좀 하시라고 꼭. 애가 달아서 못 살겠다. 내가 그거 좀 하시라고 꼭 하면 돼요. 그러고 그거 하루 이틀 해갖고 뭐 또, 아, 안 되더라 이렇게 하지 말고 댓글에 최소한 한 달 정도 해라니까. 하면은 뭐가 착 하고 떨어지면서 공 헤드가 공을 아주 날갯짓처럼 착 하고 감아가 나가는 느낌이 나온다고. 내가 정말 자신 안 되니까 제발 좀 같이 해서 댓글, 아이고 프로님 정말 됩디다, 직이 돼요 이하고 이런 얘기 좀 하시라고. 되든 안 되든 댓글 좋아요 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